동치미의 효능. 동치미는 한국 전통 발효식품으로 미생물의 작용을 통해 만들어지는데 소화를 도와주고 유익한 미생물을 증식시켜 내장 환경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동치미에는 식욕을 증가시키고 소화를 원활하게 하는 효능이 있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동치미에 함유된 유산균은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동치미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동치미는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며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. 동치미에 함유된 유산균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미생물의 작용으로 인해 피부 염증을 줄이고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 줄 수 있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동치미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영양 섭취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미네랄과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한 신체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발효 과정을 통해 유해물질이 줄어들어 신체에 해로운 영향을 줄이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동치미는 다양한 면에서 건강에 도움을 줄 동치미는 건강에 도움을 주는 데 있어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. 미생물의 작용을 통해 만들어지는 동치미는 소화를 도와주고 유익한 미생물을 증식시켜 내장 환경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식욕을 증가시키고 소화를 원활하게 하는 효능이 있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동치미는 유산균을 함유하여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.